이제 교회를 이제 섬기게 되다 보면 이제 음악을 하다 보면 이제 특별히 찬양을 의뢰를 하실 때가 교회에서 예, 있는데 사실 국악 찬양으로 뭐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아, 그렇죠. 아,
야, 너무 좋죠. 그런데 그 십몇 년, 이십몇 년간 한 그 국악 전공자들이 그런 갈고 닦아진 그것으로 표현하기에는 사실 너무 단순한 멜로디로, 이거 너무 부끄럽게 하면 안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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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문적이지 않다.
<laughs> 단순한 멜로디, 모든 사람이 부를 수 있는 국악곡이지만 정말로 좀 더 이 정서를 담아서 우리 한과 흥을 담아서 부를 수 있는 노래로 찾기에는 많은 곡들이 없던 것 같아요.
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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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 이제 그런 찬양을 찾아서 한번 사용을 해도 됩니까? 라고 이제 그 곡을 만드신 분께 여쭤봤는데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어, 그래요?
예, 이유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게 계기였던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아, 그러면,
그래? 어떻게 찬양을 못 부르게 하지? 그럼 내가 만들어서 부른다.
오, 오, 약간 지금,
<laughs> 이런 오기가 생겨가지고 15살부터 지금까지 이제 국악을 전공으로 사실 그게 저의 직업인 거예요. 그 전통 음악도 그 음악도 하나님이 만드신 거기 때문에 그것도 찬양이고 이것은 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을 가지고 제가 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것도 찬양이고, 예, 삶이 찬양이어야 되는데 이제 이 음악으로 이수자를 향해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요.
어, 아, 그렇죠. 음, 네네. 음, 아니면, 아,
지금은 이수자 전에 이제 전수자, 예, 경기 민요라고 서울 경기 지역에서 이제 내려오는 전통 음악인 거죠.
전수자. 경기민요? 오, 오,
제가 차를 타고 운전하면서 말씀이나 그곳에서 되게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차에 있는 시간을 되게 오래 있거든요.
음, 음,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말씀을 매주 듣는 목사님의 말씀이 있는데 너의 감사를 표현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저한테 너무 막 이렇게 확 오더라고요.
너의 감사를 표현하라.
그래서 그때 다짐을 한 거죠. 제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겠습니다.
음,
그런데 내가 느낀 것에 대한 표현, 이 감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네가 제일 잘하는 것으로 해야지. 그래서 그럼 제가 제일 잘하는 거는 노래잖아요.
음,
그러면 그거를 표현해야겠네요.
음,
하고 이제 그동안 써놨던 가사들을 쭉 봤더니 그 정도 지금 만들어진 그 앨범의 가사들이 이렇게 정리가 된 거를 다시 정리해서 그런데 이거를 한 가지로만 할 수 없는 가사에서 주는 메시지나 그 감성들, 어떤 곡은 또 발라드처럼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 어떤 건 또 정말 국악 전통 음악을 가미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의 감사가 정말 하나님께 감사이지만 하나하나 굉장히 어떤 부분에서는 제가 실패했던 것도 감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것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정말 그 사랑의 기쁨에 대한 감사일 수도 있고, 그런 감사가 사람들마다 굉장히 여러 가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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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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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 장르적으로 통일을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이 앨범에.